고창의 땅굴 상황은 어떤지 들어보시겠습니다.
한참 그 우리가 깊이 잠든 시간 있잖아요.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예, 소리에 일어났어요. 저희 방바닥 밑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먼저 기계 소리가 났었어요. 타타타타타 그거 땅 파는 기계 있잖아요. 막 사람 소리도 나더라고요. 예, 대화하는 소리까지 들렸, 들었거든요. 어떤 소리가 나냐면 둘이 대화하는 소리를 들었거든요. 얼마나 되겠어? 그러니까 한 사람이 어, 한 팔십, 구십? 이러더라고요. 그 숫자까지 제가 기억이 나요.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이거 정말 너무 이상해서 그날 그 사람들 대화, 대화의 그 음성이요. 북한 말투였어요. 여기 사람 말이 아니더라고요. 팔십, 구십 그러니까는 응, 볼 것도 말 것도 없어. 팔십, 구십 그 소리를 들었는데 찝차 같은 차가 출발하는 소리까지 들었어요. 제가. <laughs> 나 지금도 그게 너무 이상해서요. 제가 한 번 올렸어요. 어, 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경찰에다 할지 군대 어디다 할지 모르니까 그럼 이 지역에다가 경찰에다 하든가 어디다 하든가. 근데 서로 그거는 책임을 모른다 하고 엄마 바닥에서 무슨 소리가 나. 사람 소리도 나고 뭐도 나고. 그때 당시에 중고등학교를 왔다 갔다 하는 그 시절이었는데 근데 그, 그 방만 유난히 주위에 거가 잘 들리는 편이에요. 근데 그 애가 나가니까 제가 그 방을 쓰는데 얼마 전에도 지금 한 달이 조금 못 됐거든요. 저녁쯤이면 이제 조용하거든요. 시골은요. 그때 아무리 둘러봐도 여기서 공사할 데가 없거든요. 밤에는 다 멈추잖아요.
일찍 끝나죠.
근데 그거 막 소리가 나요. 그 차 소리가. 우리 보통 이, 삼 톤 정도 되는 그런 트럭 있잖아요. 그런 소리가 막 나요. 그래서 아, 왜 소리가 나지?
네.
근데 땅이 흔들리더라.
차가 다닌다는 얘기죠, 뭐 속으로.
땅이 흔들리더라고요. 땅이.
고창의 사례는 다른 지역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. 이 지역의 땅굴은 트럭이 드나들 정도로 대형 규모로 추정됩니다. 이천십오 년경 굴착이 시작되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누수로 인한 보수 작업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당시 지프차를 탄 순찰조가 먼저 도착해 상황을 확인하고 이후 트럭이 와서 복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제보자가 언급한 팔십, 구십은 누수 구멍을 막기 위한 목재의 직경 크기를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